반갑습니다. 멋쟁이썹쓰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몇 주 동안 또 로또를 공유를 못해드렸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해드렸던 점 죄송한 말씀 드리고, 자, 벌써 10월달 마지막 주, 10월 마지막 주 토요일 10월 29일날 발표되는 1039회 로또 자동 10게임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한 곳은 부일카서비스 천하명당이고요. 네, 제가 수요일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 자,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줄 3번, 4번, 7번, 12번, 37번, 45번이고요. B줄 10번, 11번, 29, 30, 31번, 45번. 그다음에 C 자동 C줄 23, 29, 31, 38, 43, 44번. D줄 4번, 7번, 16, 18, 32, 36. E줄 5번, 7번, 11번, 17번, 18번, 21번입니다. 자, 좀 붙어있는 숫자들도 많고 중복 숫자들이 많다는 점 참고하시고 한번 좋은 번호 확인해 보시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자동 5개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줄 바로 5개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A줄 4번, 8번, 26, 33, 36, 44번. B줄 2번, 11번, 16번, 23, 30, 35. C줄 1번, 5번, 22번, 30번, 35, 37. D줄 4번, 17, 18, 23, 37, 40번. 마지막 E줄 11번, 18번, 28번, 30번, 40번, 43번입니다. 자, 좋은 번호들 확인하셨나요? 자, 지난주에 부일카 서비스가 2등이 나왔고요. 오랜만에 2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1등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또 연속해서 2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저 이제 멋쟁이썹쓰 여기까지 영상 찍어 듣고 찍도록 하겠고요. 자, 좋은 번호들 초이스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